중국보다 앞선 문명이 있었다? 그런데 그 문명의 뿌리가 고조선이라면? 우리가 흔히 중국 문명의 시작이라고 하는 황하 문명보다 훨씬 앞선 문명, 요하 문명. 그런데 이 문명이 중국의 것이 아니라 고조선의 원류라면 어떨까요? 고조선의 단군신화, 거기엔 요하 문명의 흔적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요하 문명에서는 하늘을 숭배하는 제사유적, 정교한 옥기, 그리고 용을 형상화한 조각이 발견됩니다. 이런 문화 요소들은 후대 고조선, 부여, 고구려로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요하 문명의 중심지였던 요령성과 내몽골 지역은 후일 고조선의 핵심 영토가 됩니다. 그렇다면 고조선은 요하 문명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일까요? 그런데 문제는 중국이 요하 문명을 자기 역사로 편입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요하 문명이 자신들의 중화 문명의 기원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요하 문명이 황하 문명과는 완전히 다른 독립적인 문명이며 오히려 고조선과 연결될 가능성이 크다고 말합니다. 황하 문명과 완전히 다른 문화적 특징, 고조선과 닮은 생활 방식, 비슷한 신앙체계. 이 모든 것이 요하 문명이 한민족의 잃어버린 뿌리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